자, 이번 시간은 저 Enfold 테마로 그 식당 홈페이지, 레스토랑 홈페이지 만드는 방법 알아볼 건데요. 사실은 뭐 제가 아는 지인, 뭐 친구, 친구가 이제 그 좀 특이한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약간 이렇게 야외 장소에서 캠핑장처럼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몸만 가면 뭐 그 이렇게 캠핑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홈페이지를 뭐 이렇게 이렇게 기존의 옛날 스타일로 만들었는데, 이쪽 뭐 업체에서 매년 뭐 이렇게 별로 이렇게 수정하는 것도 없지만 유지 보수비랑 뭐 호스팅 기타 등등 해서 유지 보수비를 뭐 이렇게 뭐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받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가 왔길래, 아, 그러면 내가 그냥 대충 만들어 주겠다. <laughs> 이렇게 해서 홈페이지를, 예, 우연찮게 저는 사실 뭐 홈페이지를 잘 제작은 하지 않고 저희 직원들이 제작하고 저는 그냥 영업만 하는 사람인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만든 김에 이 홈페이지를 만드는, 어, 과정이나 이 뭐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노하우를 유튜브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 이제 정글 바베큐라는 홈페이지를 이제 만들기 전에 이제, 이제 기존 홈페이지를 보고 좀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저희가 이제 이 기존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게 상당히 오래된 홈페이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세부 페이지로 가면 다 이미지로 돼 있어요. 이미지로 돼 있어 가지고 내용을 수정하려면 전부 다 이렇게 이미지, 통 이미지를 수정해야 되거나 뭐 이렇다 보니까 상당히 불편하죠. 그래서 이런 불편함도 있고 모바일 반영형도 안 되다 보니까 모바일에서도 상당히 보기 힘든 홈페이지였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년 이제 유지 보수를 뭐 삼십오만 원씩 낸다고 하니까 상당히 이제 불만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처음에는 뭐 귀찮아가지고 저도 <laughs> 바쁘니까 이미지를 그대로 뭐 이렇게 해서 하겠다고 했는데, 또 친구 홈페이지를 또 대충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 Enfold 테마의 그 데모를 보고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테마와 데모를 이제 테마만 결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데모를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데모만 잘 선정해도 여러분들 홈페이지를 되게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Enfold 데모를 한번 보시면 저희 뭐 이렇게 기본 가장 많이 쓰는 이공일칠이나 기본 디폴트 데모 같은 거는 상당히 회사 홈페이지를 만들 때 유리한 거죠. 그 외에도 뭐 다양한 데모들이 많은데 다른 유료 테마에 비해서는 좀 작은 편이에요. 하지만 이제 실속 있는 게 많죠. 그래서 레스토랑 데모를 보시면 뭐 메인 페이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메뉴에 클릭해서 보면 Enfold가 메뉴를 참 잘 만들어서 이렇게 썸네일 이미지를 동그랗게 해놓고 가격 표시나 이런 것들을 그 빌드에서 자체적으로 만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딜리버리에서는 어 이렇게 뭐 배송해서 우커머스 연결을 해놨는데, 지금 뭐 친구네 그 식당은 뭐 배송을 안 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요. 로케이션도 되게 깔끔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about, use, 뭐 이렇게 어바웃도 이제 포트폴리오를 넣어가지고 Enfold 효과를 잘 해, 구성을 해놨고요. 유스는 이제 블로그 기능도 이제 지원해서 이제 식당에 블로그를 넣을 수 있게 돼 있죠. Reservation도 보면 이렇게 뭐 컨택 폼 자체 Enfold builder를 사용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뭐 약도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데모를 선정해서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는데요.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테마를 설치한 다음에 테마 옵션에서 그 데모 import를 해야 되겠죠. 데모 import를 하는데 이 많은 데모 중에서 이 테마를 구입했으면 요거를 이제 import를 해야 되죠. 저는 이제 이미 import를 했기 때문에 import를 하고 나서 이제 이 데모 사이트와 유사하게 만들어질 때 이 데모 사이트를 보고 이제 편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메인 페이지는 제가 새로 완전히 구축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메인 페이지를 보시면 에, edit로 가시면 자, 빌더를 써가지고 full width easy slide를 썼어요. 세 개를 샥샥샥 돌렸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칼럼을 세 개 써가지고 이미지와 텍스트를 밑에 뿌려줬고요. 그 다음에 밑에 칼라 섹션을 줘가지고 배경 이미지를 넣고 카피 기호를 넣으면서 parallax를 했고, 마지막에 testimonials를 해가지고 그 후기를 작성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full width easy slide를 보시면, 자, 뭐, 물론 여기도 Enfold도 레이어 슬라이드를 쓸 수도 있겠지만, 뭐 자체 슬라이드를 쓰는 게 아무래도 이제 속도도 빠르고 이제 좀 심플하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카피 글은 세 개로 했고요. 클릭을 하면 이제 배경 이미지를 삽입을 하고, 저 이미지는 이제 기존 사이즈와 동일하게 배경 샘플 사이즈와 동일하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캡션은 이제 이 카피글을 큰 글자, 작은 글자 넣고, 그 다음에 스타일링 가시면 이 폰트 사이즈가 있습니다. 예, 큰 글자는 육십 정도 잡고요. 작은 글자는 사십오 정도 잡아가지고 색깔을 뭐 이렇게 어, 흰색, 이제 검정 좀 어두운 배경이니까 흰색을 이제 배경을 두고 이제 서브 컬러는 조금 약간 연한 회색으로 두, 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뭐 적용을 했고요. 오버레이도, 오버레이는 이제 적용을 안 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개를 잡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Full Width Easy Slide에서 스타일링 자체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에서 애니메이션 속도를 효과나 삼 초 정도에 저는 슬라이드가 돌아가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분의 여기 이제 라인을 하나 뒀죠. 이제 공간에 여백을 주기 위해서 화이트 스페이스를 오십 정도 주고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텍스트, 이미지 텍스트인데 요거는 이제 제가 강의할 때도 했지만 이미지하고 텍스트를 한 개를 샘플 만들고 그 다음에 요거를 복사시켜 가지고 clone 해 가지고 두 개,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좀 강조할 거는 이제 제가 글자를 좀 진하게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칼라 섹션에서는 에, 높이를 한 삼백오십 정도 두고 스타일링에 가서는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에서 배경 이미지를 좀 어두운 이미지, 글, 흰색 글자가 보이게 했는데 좀 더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제가 오버레이 값을 이제 좀 둔 거죠. 영 점 오로 해가지고 검정색으로 오버레이 값을 주고 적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parallax 효과를 주기 위해서 Enfold에서는 이제 fixed로 해가지고 이제 이미지 센터 센터를 해가지고 적용을 했고요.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일 밑에는 testimonials에는 이제 저기 제 지인들 사진을 넣고 그 다음에 이름과 뭐 후기를 적고 이렇게 작성했죠. 뭐 후기는 뭐 사실 뭐 이렇게 보통은 이 홈페이지 제작자 주인이 대충 이렇게 글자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뭐 보통 이렇게 많이 합니다. <laughs> 실제 고객 후기가 아니라 이렇게 약간 가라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업데이트해서 저장을 한 거고요. 그래서 사이트를 페이지를 다시 보시면 메인 슬라이드가 돌아가고 그 다음에 세 개가 돌아가고 내려보시면 이미지가 세 개 있고 카피글이 있고 그 다음에 parallax가 있고 자, 후기, 후기 testimonials가 있고 footer가 이제 이렇게 이 로고를 이제 흑백으로 해가지고 넣고 그 다음에 주소, 문의 전화 이렇게 넣는데, 여기서 문의 전화는 또 이제 모바일에서 이렇게 클릭했을 때 클릭하면 이제 바로 이제 전화를 걸기를 할 수 있게 이제 소스를 갖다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footer widget을 한번 보시면 이게 전화번호 두 번째 있죠. 텍스트에서 이 텍스트 소스에 보시면 요 요거 있어요. 에이에이치알에프 tel 공삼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이제 그 전화번호가 그 이 모바일에서 텍스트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이렇게 메뉴를 정했는데 메뉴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메뉴는 그냥 기본 메뉴로 해가지고 전부 다 페이지를 잡아준 거죠. 그 다음에 정글 바베큐 소개에 가시면 이 subhead를 줬는데 요건 다 동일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separate를 줘가지고 이제 빨간색, 로고가 빨간색이니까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이다 보니까 빨간색 효과를 준 거고, 요거는 이제 왼쪽에 이렇게 또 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넣었고요. 슬라이드로 이미지를 세 개 놓고 밑에는 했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header 배경 이미지가 있고 여기 흰색이죠. 배경. 여기는 약간 회색이죠. 요런 tone and manner 효과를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배경에다가 다시 흰색에다가 요 회색. 그래서 edit page를 보시면, 자, 칼라 섹션에서는 어, 높이를 삼백오십 주고 스타일링에 가서 배경 이미지를 삽입을 하고, 자, 요 이미지를 많이 활용했죠. 이제 이미지가 좀 잘 어울리니까. 그래서 parallax로 두고 그 다음에 센터로 두고 어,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버레이 값을 영 점 오로 또 똑같이 적용을 했어요. 그 다음에 텍스트가 들어가 있죠. 스타일링 어, special heading 해가지고 제목을 넣어놓는데, 여기서 이제 강조할 거는 스트롱 태그를 줘가지고 스트롱 태그를 적용했고요. 그 다음 글자 크기는 에이치 원으로 하고, 카피를 밑에 거는 여기 sub heading text에 놓고 스타일링에서 이제 사이즈를 육십, 십팔 이렇게 잡아주고 색상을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칼라 섹션을 넣었죠. 칼라 섹션 넣어가지고 여기 섹션 안에 일분의 일 칼럼을 넣어가지고 텍스트를 넣고, 다시 삼분의 이 칼럼을 슬라이드로 잡고요. 삼분의 일을 이제 텍스트로 잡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헤딩을 넣어가지고 요 제목을 잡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슬라이드를 넣었죠. 슬라이드 이미지를 다섯 개 넣는데 당연히 슬라이드 이미지 사이즈는 동일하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는 텍스트 block이 들어가 있는데, 텍스트 block에서 이제 요런 그 효과를 줘가지고 넣고요. 어, 소스를 보시면 요 block block cut라는 그 효과가 있어요. 요걸 적용해서 적용을 했고요. 그래서 칼라 섹션 안에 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일을 넣어가지고 요 섹션 하나 만들었고, 그 밑에도 칼라 섹션을 넣는데 이 칼라 섹션은 이렇게 삼분의 일, 이 작은 레이아웃들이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요거를 이제 separate를 넣은 거는 이 공간을 좀 벌리기 위해서 넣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삼분의 일 칼럼 안에 이미지가 들어가 있죠. 이미지가 삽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아이콘 박스를 넣었어. 아이콘 박스를 별표를 아이콘을 선택했고, 제목과 그 서브 제목을 넣어가지고 세팅을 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개를 만들었는데, 요때 여기 칼라 섹션에서는 이제 배경 이미지가 약간 연한 회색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색상을 연한 회색으로 잡아줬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똑같이 메인과 비슷하게 그 parallax 효과를 줬는데, 이제 저기 배경 이미지를 좀 다른 걸 넣었죠. 그래서 fixed로 해서 세팅을 했고요. 그래서 또 이제 separate에서 white space를 줘가지고 공간을 좀 줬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welcome 페이지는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적용한 거고요. 그 다음에 주요 메뉴에 가시면 요게 이제 Enfold 레스토랑 데모의 좀 장점인데, 여기 edit를 보시면 요 뭐 subheader는 동, 동일할 거고요. 여기도 뭐 이렇게 칼라 섹션을 줘가지고 이 heading, special heading에다가 separate를 주고 이분의 일로 나눴어요. 이분의 일 나눠가지고 왼쪽에는 이미지를 두고 오른쪽에는 이제 카테, 카탈로그라는 그게 있습니다. Enfold 여기 컨텐츠 보시면 어디에 있나, 요 카탈로그 보이죠? 요거를 삽입하셔도 되고 레스토랑 데모의 기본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메뉴 보시면 이렇게 요런 효과가 다 카탈로그거든요. 요게 자, 요 카탈로그 효과를 적용을 한 거죠. 그래서 카탈로그를 클릭했을 때 보면 이 각각 메뉴마다 이 세팅을 해주는 게 있어요. Edit list item 해가지고 어, 제목을 적고 본문 내용은 좀 추가 설명인데 저는 생략을 했고요. 근데 가격을 여기다 적고 썸네일 이미지를 여기 넣는 거예요. 썸네일 이미지를 좀 보통 한 이백, 백 정도로 좀 작게 잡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여기 쭉 나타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이제 이게 메뉴가 길다 보니까, 자, 페이지 보기를 하시면 여기 이제 메뉴가 길다 보니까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있죠. 그래서 요 메뉴 사이즈에 맞게 요 이미지 높이를 좀 맞춘 거예요. 이미지 높이를 맞춰가지고 적절한 이미지를 왼쪽 삽입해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맞춘 거고, 요 separate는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 제가 세팅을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메뉴 밑에 요 separate는 빨간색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중간에 다시 요걸 분리시켜 meal and beverage 해가지고 여기도 요 카테고리 두 개의 높이에 맞게 이미지를 삽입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두 개를 구분시킨 거는 제가 해보니까 좀 약간 이 간격을 두는 게 좋아가지고 라면 뭐 햇반 찌개 하고 이렇게 좀 음료수 구분시키는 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요 메뉴 구성을 했는데, 요 높이도 마찬가지로 어, 요 우측에 있는 높이랑 좀 맞춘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메뉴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그 친구가 원하는 거는 이 메뉴 수정을, 가격 수정을 하기가 힘들다, 기존 홈페이지가. 그래서 그런 게 이제 판매 품목 보면 이게 이제 다 통일이 되니까 이게 구-, 수정이 힘들잖아요. 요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수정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만들어 준 거죠. 가격을 여기서 수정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이 갤러리에 가면, 사실 갤러리도 제가 이 다시 가서 사진을 좀 찍어야 되는데 이 기존 홈페이지에 있는 갤러리를 보고 만들었어요. 이 갤러리 포토인가? 갤러리 사진이 전부 다 육백 곱하기 뭐 이렇게 돼서 해상도가 별로 안 좋아서 일단 올리긴 했는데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할 예정이고요. Enfold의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쓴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header는 똑같이 한 거고, 그 다음에 header special heading에서 제목 적은 거고, 포트폴리오 grid를 이제 해가지고 적용을 했습니다. 포트폴리오 grid는 제가 뭐 오프라인 강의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portfolio items에서 카테고리를 설정을 한 거고요. 네 개 설정해 가지고 각 포트폴리오마다 이렇게 제목을 쭉 작성을 했고, 그래서 총 한, 둘, 셋, 넷, 다섯, 아홉 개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삼 곱하기 삼으로 만들었고, 그 Taxonomy Order라는 그 플러그인을 설치해서 이 순서를 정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걸 넣어야만 이제 가나다라 순서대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순서대로 적용이 되죠. 순서를 정했고, 예약 안내에 가시면 이제 예약 안내는 요, 요게 또 Enfold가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기존 header는 똑같고 여기서 또 칼라 섹션을 뒀죠. 칼라 섹션을 둬가지고 이 이분의 일로 나눴어요. 우측에 이분의 일, 왼쪽에 이분의 일. 그래서 heading 제목을 넣고 텍스트 넣고 contact form을 넣었죠. 자, contact form인데 이 Enfold contact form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성명, 핸드폰, 날짜 이렇게 되면 우측이 이렇게 보이는데 요런 것들을 이제 추가할 수 있게 됐어요. add 해가지고 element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쉽게 쉽게 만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날짜 같은 것도 보시면 날짜 이렇게 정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달력 스타일대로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요게 이제 Enfold로 이렇게 될 수, contact form 자체 builder를 사용한 거고요. Enfold contact form builder는 여기 어딨나, 여기 있죠? 네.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여기도 이제 전화번호도 마찬가지로 이 텍스트에서 이 소스를 써가지고 항상 전화번호는 그 태그로 써가지고 모바일에서도 클릭하면 바로 전화 걸 수 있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 칼라 섹션을 둬가지고 이분의 일로 나눠가지고 이미지를 뒀고요. 그래서 페이지 보기 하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tone and manner를 주기 위해서 sub header의 밑에 흰색 배경에다가 다시 약간 연한 회색을 줬죠. 이런 걸 잘 활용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오시는 길은 어, 이 구글 지도를 썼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삼 단으로 뒀는데, 자, 요걸 한번 보시면 여기서 똑같이 했고 코드 블락을 둬가지고 이 구글 지도에 그 iframe 소스를 그대로 복사했는데, 요때 이제 높이랑 가로 세로 이 높이랑 넓이만 제가 적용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삼분의 칼라 섹션에서 회색을 주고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줬는데, 요때 이제 요것도 텍스트 마찬가지 했고, 이 카카오 내비랑 네이버 티맵으로 해가지고 그 주소값을 넣어가지고 링크 버튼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모바일에서 이제 이 식당을 가고 싶은 사람들이 클릭만 하면 바로 내비로 연결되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이제 여러분들 주소 찾는데 상당히 좀 유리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홈페이지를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거는 여기 footer에 footer를 한번 보시면 footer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전부 다 텍스트로 구성을 했고, 텍스트 이렇게 구성을 했고, 두 번째도 텍스트, 세 번째도 텍스트로 구성했습니다. 예, 다만 여기서 보시면 뭐 비주얼 여기 이미지는 요 텍스트에서 요 소스를 이미지 라이브러리에 넣은 소스를 그대로 넣었고요. H 이미지 에스알씨 이렇게 해서 넣고, 그 다음 미디어 라이브러리를 보시면 여기에 이제 들어간 이미지들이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이미지를 삽입해 가지고 구성을 해서 홈페이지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게 뭐 거의 씨에스에스는 거의 안 썼고요. 씨에스에스 쓴 거 보면 제가 이제 메뉴 크게 한 거랑, 그다음 메뉴 클릭했을 때 뜨게 하는 거랑, 그 다음에는 에, 서브 메뉴, 그 다음에 이제 폰트 적용 뭐 이 정도만 해가지고 씨에스에스를 끝냈어요. 여기 이제 메뉴 좀 커지고 마우스 오버하면 빨간색으로 바뀌죠. 요거만 제가 씨에스에스 적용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기본 테마 스타일대로 심플하게 만든 거죠. 뭐 사실 제가 제작을 해보니까 이게 그 이 어떤 이 메뉴 안에 어떤 걸 쓸지 구성을 어떻게 할지 이런 데서 시간이 상당히 좀 많이 걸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이미지 선정할 때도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홈페이지 이런 걸 좀 참고하셔 가지고 여러분들 홈페이지 뭐 혹시나 식당 홈페이지 만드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Enfold 테마로 식당 홈페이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